고수들의 투자 비법.
네, 안녕하세요. 저 진성 이정훈입니다. 자, 계좌 관리에 대해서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포트에 열 종목 이상 넣지 않습니다. 열 종목만 무조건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은 천만 원 기준. 자, 내 투자금이 천만 원 밖에 없다. 그러면은 어떡합니까? 삼백만 원, 삼십 퍼센트 현금으로 무조건 가지고 있습니다. 현금 보유하고 있고요. 나머지 그러면 칠백만 원 가지고 어, 열 종목을 합니다. 열 종목 하면은 한 종목당, 어, 칠십만 원이죠. 그럼 몇 퍼센트입니까? 천만 원 기준으로 칠 퍼센트 밖에 안 되는 거죠. 한 종목당 칠십만 원. 어, 그러면 칠 퍼센트. 그죠? 자, 여기까지 의견이 없, 이견이 없으시죠? 자, 그러면은 종목이 더 들어가면 어떡하냐? 수익 실현을 무조건 합니다. 하나가 빠져야 하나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열 개 이상 절대로 가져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뭐 몇 퍼센트 이상 가면은 알아서들 수익 실현하세요, 이런 말 안 합니다. 그러면은 개미들은 추세 절대 못 먹죠. 만약에 십 퍼센트 이상 가면은 자, 매도합니다. 이게 삼십 퍼센트 가고 오십 퍼센트 가고 백 퍼센트 가는데, 그러면은 개미들은 맨날 손절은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치고 수익은 십 퍼센트만 내야 되고, 그게 그러면은 결국에는 마이너스밖에 더 됩니까? 확률적으로 뭐 예를 들어서 네 종목 사가지고 세 종목을 성공해도 한 종목 손절 쳐버리면 세 종목 성공한 거 십 퍼센트 먹은 거 다 날리는데. 그래서 손절은 칠 때는 깔끔하게 치되, 만약에 수익이 날 때는 끝까지, 제가 이런 표현 방송에 써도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끝까지 발라 먹어야 됩니다. 그래서 끝까지 발라 먹으려고 하다가 어떨 때는, 어, 수익을 많이 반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럴 때는 조금, 어, 마음이 좀 아프긴 한데, 그래도 우리가 결정적으로 투자는 후회 없는 투자를 해야 됩니다. 아, 더 갖고 있을걸. 하, 내가 왜 그렇게 빨리 팔았을까? 아, 빨리 팔고 나올걸. 어, 저렇게 막 빠지는데 빨리 팔고 나올걸. 이 모든 게 다 후회입니다. 우리 인간들한테. 인간들한테, 사람들한테 투자란 후회의 연속입니다. 가급적이면 후회를 하지 않기 위해서 제가 하다 안 되면은 본전에라도 나오시죠 라고 말씀드릴 때도 있어요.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수익 났는데 계속 추세를 끌고 가려고 하다가 갑자기 막 장대 음봉 내버리고 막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내-, 저도 뭐 어쩔 수가 없으니까 그냥 아, 우리 본전에 나오시죠 라고 말씀드리는 경우도 있어요. 그냥 이, 이 종목 사지 안 샀다 셈치고 다른 종목 봅시다 뭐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좀 솔직하게 말씀드려야 되잖아요. 제가 뭐 사면 뭐 다 어떻게 다 올라갑니까? 시장이 빠지, 빠져서 아무리 기사를 찾아보고 내용을 확인해보고 뭘 해봐도 아무 이유도 없이 그냥 슬금슬금 빠져요. 뭐 이거는 그냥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이유가 없어. 그냥 지수가 빠져. 그게 같이 빠, 동반 하락이야. 지수는 뭡니까? 결국에는 올라가는 거거든요. 결국에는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자, 뭘 해야 됩니까? 이 삼백만 원을 활용해야 되겠죠. 저거 뭐 계속, 계속 가지고 있으려고 뭐 삼백만 원을 활용해야 됩니다. 이 활용 방법은 제가 정말 신나게 매매했던 종목, 진짜 회원님들하고 수익 많이 내고 나온 종목, 뭐 물론 몇 가지 있는데 가장 대표적인 거 하나만 예를 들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삼성전자를 자, 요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빠졌어요. 그럼 뭐 올라갈 수 있을까? 급락 이후에 차트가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지잖아요. 지금 현재가 막 이렇다. 자, 현재 막 이렇습니다. 아, 이거 진짜 삼성전자 육만 원대 올라갔다가 다시 사만전자 됐구나. 이럴 시점이었죠. 단타요. 단타는, 단타도 단타지만 일단은, 일단 제 설명 일단은 먼저 드리고 단타 얘기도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계속 지켜봐요. 계속 지켜봅니다. 아, 이제 올라가나? 오만 원대로까지 회복했네. 반응하지 않죠, 우리는. 반응하지 않습니다. 절대 반응하지 않습니다. 절대 반응하지 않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매수 신호가 딱 떴어요. 그 다음날 매수를 들어갑니다. 시장가로 들어갑니다. 시작가로. 그러면은 시가가 오만 오천삼백 원이죠. 여기서 매수를 들어갑니다. 그 손절을 어떻게 잡습니까? 신호와 신호 사이의 저점을 잡죠. 이렇게 파동이 만들어졌다가 최소한 요, 이 저점을 깰 때는 나와야 된다죠. 매수를 여기에서 들어갔다, 손절. 여기에서 많이 들어갔다. 이 신호에 들어갔다. 이건 빼고 여기서 들어갔다. 그러면은 저점을 안 깼죠. 이 저점도 안 깼고. 그러면은 매수가가 여기. 그 다음에 저점을 깨는 화려한 끝을 보고 나오겠다 해도 오만 원에 들어가서 오만 오천 원에는 후회 없는 매매를 하고 나올 수 있습니다. 노란색 화살표는 추세를 끌고 갈 때 보는 화살표. 아, 오늘도 노란색 화살표니까 계속 홀딩하라 그러네. 내일도 노란, 노란색 화살표 나오니까 또 홀딩하라 그러네. 그러면서 노란색 화살표는 추세를 끌고 갈 때 사용하고요. 화살표가 나오지 않을 때는 약간 힘이 빠진 상태, 횡보 상태 또는 청산이라고 저는 표현을 하고 싶은데, 사람 마음이 청산이 되나요? 그러니까 매도, 매도를 해라, 수익을 챙겨라, 뭐 이렇게 뭐 해석을 할 수도 있는데 저는 그냥 횡보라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최소한 반대 신호 나올 때, 여기도 반대 신호가 나왔지만 이 반대 신호에서는 우리가 나올 수가 없죠. 왜냐하면 호가, 매도가 먹으려고 지금 이거를 견딘 게 아닌데, 여기서 나오면은 뭐 요만큼밖에 먹을 게 없는데, 뭐 천 원, 천 원 먹으려고, 주당 천 원 먹으려고 들어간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저점을 깨기 전까지는 한 번 더 기다려 본다. 그리고 급격하게 상승한 이후에 나오는 매도. 자, 여기에서도 매도 안 들어가, 매도 안 하겠죠. 흰색 선 안쪽에 있고 바깥쪽에 있고 밑으로 빠진 것도 아니고 계속 기다려 보겠죠. 그 다음에 빵 했어. 올라타네. 아, 좀 더 갈 건가 보다. 그런데 밑으로 빠집니다. 그럼 최소한 여기서 나와야 되죠. 신호와 신호와 신호 사이에 저점. 여기 이 분홍색 신호를 보고 이 분홍색 신호와 이 분홍색 신호를 비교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점을 잡고 매수를 들어갔는데, 아, 여기서 잡고 계속 들어갔는데 저점을 깨버렸죠. 그럼 최소한 여기서 나오면은 그래도 오만 원에 들어가서, 어, 오만 오천 원에는 팔 수 있었다. 이렇게 보여주고요. 자, 다시 이제 여기 돌아와서 여기서 매수 들어갑니다. 어, 올라가 주네요. 어, 또 빠집니다. 그러나 매수가보다 밑으로 내려왔죠. 자, 이걸 잘 보셔야 돼요. 자, 매수가는 여기인데, 매수가 여기죠. 이 신호에 신호봉, 신호 나오는 날은 진입하지 않고 그 다음 봉에 진입을 하는데, 아, 여기 매수가보다 지금 이만큼 내려와 있잖아요. 그래도 우리는 손절을 여기 잡았기 때문에 뭡니까? 전 저점을 깨지 않는 한 그 추세는 계속 이어질 수 있다. 자, 회원님들 좀 견뎌주시기 바랍니다. 뜹니다. 또 매수가 나옵니다. 야, 이거 어떡하지? 삼성전자 십만 원 바라볼 건가? 자, 여기에서 칠 퍼센트 매수했습니다. 여기에서 칠 퍼센트를 매수했죠, 우리가.
자, 그러면은 또 쌍바닥, 쓰리바닥이 나왔네. 매수가 나왔네. 그러면은 자, 여기 매수가 떨어진과 동시에 손절을 여기에서 이쪽으로 옮깁니다. 손절을 계속 올리면서 시장 대응을 하는 겁니다. 여기에서 만약에 이 매도 신호가 이렇게 내려왔으면 손절을 이 가격에서 쳤겠지만 지금은 파동이 이렇잖아요. 뭐, 뭐, 이, 뭐, 이, 이리 지금 이래 돼 있나요? 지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은 이 저점, 이 저점을 깨지, 이 저점을 깨지 않나 또 계속 추세는 이어진다죠. 신호와 신호 사이 저점을 깨지 않으면 이어진다. 그러면은 만약 이걸 깬다 그러면은 이 가격도 깰 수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손절을 요 가격에 잡았다가 사만 구천 원대 잡았다가 자, 지금은 손절을 오만 삼천 원대로 올립니다. 그러면 자, 우리는 매수가는 어떻게 될까요? 매수가 첫 번째 매수를 여기에서 들어갔죠. 두 번째 매수를 여기에서 들어가죠. 그러면 우리 평단가는 요 중간에 딱 맞춰질 겁니다. 그죠? 그러면서 오만 육천팔백 원을 평단가를 만들어 놓고 손절은 오만 사천 원, 어, 오만 사천 원 정도에 잡아놓고 계속 홀딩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자, 이거 다시 일 차 칠 퍼센트 매수. 자, 여기에서 갭 상승해 버렸네. 뭐 어쨌든 어쨌든 이 차 추가 매수. 자, 이거를 이거 좀 심각하게 보셔야 돼요. 돈 버는 사람들은 어떻게 돈 버는지. 자, 그러면은 제가 자, 여기 가격이 있습니다. 오만 팔천사백 원, 오백 원 언저리에서 무조건 매수 들어가세요. 근데 안 주고 여기서 한번 줬죠. 삼 일째 되는 날. 가격 맞춰서 들어가면 돼요. 추격 매수라는 표현을 쓰지 않고요. 저는 뭐냐고 하면 신규 진입한 가-, 자리죠. 여기에서도 만약에 무, 포지션이 없으셨던 분도 여기에서는 신규로 진입이 가능합니다. 추매, 어, 추가 매수. 예, 맞습니다. 추격 매수가 아니죠. 추가 매수죠. 신규 진입한, 진입이 가능한 자리에서만 매수. 맞아요. 근데 손절은 여기 잡았죠. 오만 사천 원. 자, 그래, 한 삼천 원, 주당, 주당 한 삼천 원 정도 내 손실 보자. 까지 까면 들어가자. 저점 깨기 전까지는 이 추세는 계속 이어질 것이다.
아, 좋았어. 자, 매도 나오네. 자, 그래도 자, 그 다음 신호는 매수 나올 차례야. 자, 저점만 깨지 말고 규칙만 깨지 마라. 자, 벌써 이래 되면은 내 본전까지 내려왔습니다. 어, 또 매수네. 자, 이번 포바닥이야? 포바닥? 어떻게 십만 원 찍으러 한번 가보나? 그런데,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그 다음 봉에 매수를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손절은 어떻게 합니까? 여기에서 삼 차 추가 매수. 여기서 삼 차를 들어갔습니다. 그 대신 손절이 여기에서 계속 손절을 올리면서 갑니다. 야, 대박. 이렇게 갑니다. 자, 윗꼬리 십만 원, 구만 육천 원까지 갔다가 윗꼬리 막 길게 달아줍니다. 자, 어떡하지? 어떡하지? 자, 매도, 매도 나왔어. 그 다음 신호는 또 매수 나올 차례야. 그러나 더 이상 골드선에 붙여서 계속 추가 매수를 했기 때문에 골드, 어, 이 골드선과 봉은 서로 만나려고 하는 성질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추가 매수는 없습니다. 라고 제가 외칩니다. 자, 현재 어떻게 합니까? 회원님들 뭐 난리도 아니야. 이 정도 가면은 벌써 뭐 나왔다는 사람도 뭐 태반이고 못 견뎌. 이 음봉 한 개 다 나와버립니다. 화살, 노란빛 화살표 나왔는데 갑자기 화살표 안 나왔다고 나, 나와버리고 뭐 어쩌고저쩌고 뭐, 뭐 찌지고 볶고 막 이래 되면 뭐 이제 회원님들 그냥 뭐 아주 그냥 그, 그걸 뭐라 그러죠? 이 삶의 이, 이, 이 차이가 아마 여기서 아마 납니다. 일 등하고 꼴찌하고 아마 이런 데서 아마 판가름 납니다. 매도 나왔어. 그 다음에 매수 나, 매수 나오시래. 차례. 근데 제가 이때 뭘 외쳤냐면 흰색 선이 제발 좀 빵 할 때까지 좀 버텨봅시다 라고 제가 외쳤어요. 흰색 선이 빵 할 때까지. 견뎌야 됩니다. 견뎌야 됩니다. 계속 제가 외칩니다. 매일 막 장중에. 근데 굉장히 막 절 무시합니다. 막 사람을 무시합니다. 왜 견뎌야 되는데요? 왜? 뭐 이유라도 얘기해 주세요. 아니 모르겠고 흰색 선 빵 할 때까지 가자니까. 근데 그때는 막 제가 반말하기 시작합니다. 저도 열받으니까.
이제 빵 했죠. 자, 이제 빵 하고 나서 이게 자동적으로 빵 합니다. 흰색선이 이게 빡 꺾입니다. 딱 꺾였어. 그럼 이 다음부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 흰색선 밑으로 빠지지 않는 한 그냥 홀딩 하시죠. 자, 지금부터는 어떻게 합니까? 여기 밑에다가 익절 잡아놓고 그냥 마음 편하게 보시죠. 자, 팔만 오백 원 밑으로 빠지면 무조건 다 매도하고 나옵니다. 수익 챙깁니다. 이렇게 합니다. 거의 언저리에서 빠졌죠. 여기서 빠졌죠. 밑으로 살짝 내려왔죠. 이제 여기서 청산이 된 거예요. 그러면은 신규 진입 자리는 없어요. 이 매수 신호의 저점과 이 매수 신호의 저점 비교하면 얘가 좀 더 낫습니다. 그러면 외바닥이라고 보고 매수하지 않습니다. 여기도 매수하지 않습니다. 충분히 올라왔다. 한 번 더 기다리고 해도 관계없다. 이 가격이 중요하다. 추가 진입은 하지 않았어요. 어떻게 골드선 아래죠. 하단 지표 파란색. 여기 신호 나올 때도 하단 지표가 파란색이었어요. 그러면 우린 진입하지 않습니다. 하단 지표 파란색이면 잘 진입하지 않습니다. 물론 진입하는 경우도 있어요. 종목이 좋으면 쭉 빠집니다. 하단 지표, 이 매수 신호 하단 지표 파란색이에요. 들어가지 않습니다. 여기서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렇게 매수 신호가 또 나왔어야 되죠. 매수 신호가 나오면 들어갑니다. 매수 다음에 매도고 그 다음에 매수 신호 나올 차례죠. 그러면 저가를 깨지 않고 매수가 나오면 그때는 또 이 차 상승 여력은 있다. 진입을 합니다. 매수를 합니다. 매수하지 않았습니다. 하단 지표 어, 뭐 매도는 볼 것도 없고 매도 사인은 진입을 하지 않았어요. 결국에는 하방으로 내리꽂아 버립니다. 골드선 아래에서는 그 어떤 종목도 쳐다보지 않는다. 그래서 이 이런 아주 그냥 너무나 좋은 기회를 만약에 이 삼십 퍼센트가 없었더라면 이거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수 있었겠냐고요. 이거를 항상 보유하고 있었기 때문에 자, 이, 이, 이 삼십 퍼센트에 이 삼십 퍼센트 중에서도 십사 퍼센트만 썼어요. 십사 퍼센트만. 제가 만든 기준입니다. 그래도 우리가 매매를 하면서 저 선을 넘어가니까 일정 부분 가장 많이 들어가, 올라가더라. 그 다음에 지지도 거의 확률적으로 팔십오 퍼센트 이상 지지를 받아주더라. 강력한 선이라고 생각하고 믿고 저도 의지하는 선이긴 합니다. 골드선은. 그래서 이, 어, 한 종목당 칠 퍼센트 칠십만 원씩 들어가는 건 알겠고 이 삼십 퍼센트를 언제 활용하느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보유 종목이 다섯 종목이면 어떻고 여섯 종목이면 어떻습니까? 가는 녀석 한 종목에다가 삼십 퍼센트 집어넣을 수도 있는 건데, 아니 뭐, 어, A급 종목이 있고 B급 종목이 있고 하다 보면은 A급이 B급으로 변하고, 그 다음에 아 이건 안 갈 것 같은 녀석인데 그래도 기업이 괜찮으니 한번 들어가 보자, 그 한 C급 정도 되는 종목인데도 걔가 막 날아가주면 A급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냥 이 삼성전자는 제가 실제로 이렇게, 어, 매수를 해서 크게 수익을 냈던 종목이고요. 어, 그래서 참고 삼아서 제가 좀 보여드린 겁니다.